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무엇을 강조합니까? 자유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을 행할 자유도 있고 악을 행할 자유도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성도의 의무라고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선물이 바로 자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인류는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십자가를 믿는 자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자유하는 복음의 말씀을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전했고 성도들은 복음을 받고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대에서 온 어떤 사람들의 꾀에 넘어가 종의 멍에를 메고 말았습니다. 바울이 일 절에서 말하는 종의 멍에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율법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할례죠. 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유대에서 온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할례를 받고 안 받는 것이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 구원받기 위해서 할례를 받았다면 너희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불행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구원받기 위해서 오직 믿음 한 가지만 있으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있으면 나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믿음, 이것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을 위해서 할례 받는 것은 문제입니다. 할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구원을 위해서 할례를 도구화하는 것이 문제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렇게 갈라디아 성도들을 가르쳤고 성도들은 구원을 위해서 할례를 받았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문제가 존재합니다. 교회는 구원을 위해서 그 어떤 것도 도구화해서는 안 됩니다. 직분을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 헌금 많이 드려야 구원받을 수 있다. 뼈가 부서지도록 봉사 많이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모든 것은 다 이단입니다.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으며 십자가 보혈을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 겁니다. 복음은 그 자체가 은혜이고 그 은혜를 붙들고 사는 우리에게 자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구원받기 위해서 어떤 행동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노력도 수고도 피와 땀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다 지불하셨습니다. 이제 바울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갈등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본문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에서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갈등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둘은 서로 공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육체의 소욕과 성령이 있다는 것이죠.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이 맺는 열매를 바울은 소개를 하는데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육체를 따라 살면 이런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아마도 이런 열매를 맺기 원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열매를 맺게 될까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고 싶어 할 겁니다. 이런 열매를 맺으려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의 결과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는 믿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곧 성령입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 처음에는 씨앗처럼 떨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성령이 임했는지 임하지 않았는지 알지 못할 정도로 성령이 마음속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성령을 성장하고 충만하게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영적인 기본 생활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자라는 겁니다. 성령 충만의 결과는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은 힘을 쓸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뿌리를 복돋우고 건강하게 만들면 좋은 나무는 시간이 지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부여받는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해서 에덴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선택은 이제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 선택을 할 것인가, 육체의 소욕을 맺는 악한 선택을 할 것인가, 그 선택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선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선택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에 은혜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믿음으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종의 멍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유한 사람이 되어서 아름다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